홈런왕 자시안.
안녕하세요. 홈런왕 자시입니다. 오늘은 자시안 마을에 앞에 마을이 있어서 빠르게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바이벌로 바꾸고 늑, 음 그리고 독화살 장착해줍니다. 그 가볼게요. 여기 앞에 휴전선 보이시죠? 저 휴전선을 넘어서 저기 병사가 보이네요. 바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자, 맞추고 그리고 자, 맞춰주고 싸워보겠습니다. 얘는 디버프가 무효인가요? 네. 일단 제가 일단 여기 점령을 한 것 같거든요. 일단 주민들도 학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철골렘. 그쵸. 계속 이렇게 공격을 해주고 공격을 해줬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일단 첫 번째 전쟁에서는 일단 저희가 제가 일단 철골렘들을 공격하면 승리했다는 사실과 함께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